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정말 초보자분들을 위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에는 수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사전에 등록된 명확한 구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 편할 대로 부르는 게 명칭이다 보니 여기저기 단어가 다르기도 하고 말하는 내용들이 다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11번가 옥션, 지마켓 같은 온라인에 존재하는 마켓들을 오픈마켓이라고도 하고 social commerce라고도 합니다. social commerce의 사전적 의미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와 블로그 등의 1인 미디어 체제를 이용한 사업 모델 중 하나로 특정 물품을 하루 또는 특정 기간 동안 파격적인 가격으로 정해놓은 인원수만큼 판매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업체가 티몬, 쿠팡, 위메프였으나 2010년대 중후반에 오픈마켓으로 전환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온라인 쇼핑몰을 통칭하여 오픈마켓이라고 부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픈마켓이라는 개념은 일반적인 소비자가 볼 때의 개념이고 우리 같은 셀러의 입장에서는 플랫폼이라고 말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본인 홈페이지를 만들고 상품을 등록할 것인지, 이미 수많은 고객들이 모여있는 오픈마켓이라는 플랫폼에 상품을 등록할 것인지를 정하는 과정을 대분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판매를 할지를 정했다면 이제는 판매 방식을 정해야 할 차례입니다. 판매 방식 또한 해외 구매 대행, 해외 수출, 중고물품 resell, 브랜드 resell, 국내 위탁 판매, 사입, 제조, 공동구매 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판매 방식에 따른 구분을 중분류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 해외 수출의 경우 리스크는 없으나 정산까지의 주기가 2개월 이상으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판매량이 적다면 모르지만 월 1,000만원에서 2천만원만 팔아도 최소 3천에서 4천만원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투잡이나 부업 등으로 시작을 하는데 본업이라 하더라도 자본금이나 리스크 없이 하기 위해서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본금이 없는 저에게는 맞지 않는 방식이라 추후 자리를 잡고 자본이 쌓이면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판매 금액이나 매출이 늘어나기 위한 기간으로 본다면 해외 구매 대행이나 수출이 좀 더 빠르게 많은 매출을 낼 수 있기는 합니다. 다만 이것 또한 전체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의 이야기이고 누구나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사입 제조는 리스크와 자본이 필요합니다. 처음 시작부터 최소 구매 수량이나 제조 수량만큼 구매 후 재고를 쌓아두고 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자본이 어느 정도 있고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분들이 시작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사입 제조의 경우는 리스크와 자본 외에도 상품을 보는 안목과 판매에 대한 재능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제품이기 때문에 상품 선정과 대표 이미지와 상품명, 상세 페이지 제작까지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 광고와 마케팅도 할 줄 알아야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정말 극소수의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공동구매의 경우는 제품이 없어도 되고 자본도 필요 없지만 상품을 필요로 하는 집단, 거기에 맞는 상품 소싱, 가격 부분을 조절해야 하기 때문에 재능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두 가지 아이템을 예시로 배운다고 많은 사람이 또 다른 아이템을 잘 찾아서 많은 판매를 잘한다는 자체가 확률적으로 어렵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저는 국내 위탁 판매를 선택하게 되었고, 국내 위탁 판매 중에서도 무가공을 선택하였습니다. 가공과 무가공은 말 그대로 위탁 상품을 그대로 판매를 할 것인가, 수정을 해서 판매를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부분인데, 이 단계를 소분류라고 생각합니다. 해외 구매 대행이나 수출도 가공과 무가공이 존재하는데, 저는 국내 위탁 판매를 선택했기 때문에 국내 위탁 판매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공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